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한서준입니다. 현재 로보티즈가 전일 상한가 이후로 오늘 이렇게 음봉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오늘만 칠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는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게 이쯤에서 그만 털고 나와줘야 되는가, 아니면 추가 공략이라든가 오히려 신규 매수라고 해도 충분히 공략이 가능한 시점이고 이후에 반등과 함께 추가 상승이 나오는 이때를 노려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됩니다. 현재 로보티즈 확실한 건요, 정부 수혜를 받고 있는 피지컬AI 대장주라는 거예요. 그럼 지금 그리고 내일 바로 매수를 해야 되냐? 아닙니다. 아직 매수할 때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딱 이때, 이때가 됐을 때 매수를 해야 되는데, 자, 언제 매수를 하냐 제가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확실한 건 여러분들 로보티즈 지금이 아니라 좀 더 있다가 딱 이때 매수를 하게 되면요, 분명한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고 제가 장담을 드리니 오늘 영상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끝까지 집중을 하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로보티즈 수익 보셔야죠. 그만큼 로보티즈의 상승 모멘텀은 아직도 여전하고요, 지속성을 띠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는 이런 관점에 있어서는 종목 자체의 전망이라던가 상승 모멘텀을 보고 판단할 게 아니라 가격적인 부분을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되잖아요. 최대한 수익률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는 당연히 싸게 매수를 하고 비싸게 팔아야 되기 때문에 적정 타점이라는 게 있는 겁니다. 그 타점을 제가 잠시 후에 말씀드릴 예정이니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말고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여기서 중요한 건요, 제가 영상으로 강조드리는 종목들은 웬만하면 하루 이틀, 길어야 일주일 내로 급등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대표 종목 뭐 있었습니까? 바로 우리기술 있었죠, 여러분들. 제가 유월 십이일에 영상을 통해서 분석해드렸습니다. 이날부터가 진짜 상승이 시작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보세요. 얼마나 올랐습니까? 미친듯이 연일 급등이 나왔죠. 십이일이면 이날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날 이후부터 무려 몇 퍼센트나 올랐어요? 팔십 퍼센트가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만큼 확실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아톤도 보세요. 처음 분석해드린 게 유월 십일일이에요. 정책 수혜로 똘똘 뭉쳤다라고 제가 썸네일에서도 강조를 드렸는데 아톤 어떻습니까? 자, 십일일이면 이날이죠, 여러분들. 이날 제 영상을 보고 매수하신 분들은 어제 고점 기준으로 팔십오 퍼센트 수익까지 드셨을 겁니다. 물론 지금 이 종목 더 올라갈 종목이긴 하지만 핵심은 뭐다? 이렇게 제가 영상으로 분석해 드리면서 강조하는 종목들은 당장 다음날 급등하지 않더라도 최소 이, 삼 일 최대 일주일 내로는 급등이 나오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우리 기술처럼 미친 수익을 기대하신다면, 또 아톰처럼 확실한 수익을 원하신다면 오늘 영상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을 하셔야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엄청난 무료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바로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원픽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건데요. 매일 아침마다 최소 한 개에서 최대 세 개까지 당일 급등 확률이 굉장히 높은 원픽 종목들을 장시작 전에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유월 이십사일 날짜 확인되시죠? 자, 더즌이라는 종목, 그리고 에스케이에이아이, 그리고 좋은 사람들까지 이렇게 세 종목을 one pick 종목으로 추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one pick 종목들 과연 얼마나 급등했을까요? 먼저 더즌이라는 종목입니다. 이티에프와 스테이블코인의 급물살에 가상자산 제도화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고 있죠. 오늘도 관련 뉴스들이 아침부터 나왔었고 신고가 기록 이후로 숨고르기를 보였던 더즌이었기 때문에 첫 번째 one pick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장중 십오 퍼센트 넘게 급등이 나왔죠. 자, 두 번째 종목 에스케이에이아이라는 종목 추천해 드렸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에이아이 투자 정책 기대감 속에 중기부 장관 후보자의 한성숙 전 네이버 대표가 지명이 됐었고 다시 한번 에이아이 시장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는데요. 어제도 이와 관련해서 상한가 가까이 급등이 나왔었기 때문에 오늘 또 한번 급등하리라 확신을 갖고 추천을 드렸습니다. 결국 오늘 불기둥을 쏘아 올렸고요. 장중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one pick 종목은 좋은 사람들을 추천드렸습니다. 정동영 의원이 평화특사를 자처하면서 남북 관계 개선에 대한 기대감을 자극시켰는데요. 그 대장주로서 자리를 잘 잡아가고 있었던 이 좋은 사람들을 one pick 종목으로 추천해드렸고 장중 이십삼 퍼센트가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세 종목 모두 수익에 성공을 했는데요. 여러분들 여기서 과연 십 퍼센트 수익도 못 먹을까요? 무조건 먹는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one pick 종목들을 장시작 전에 추천해드리면 여러분들은 시초가로 미리 매수를 걸어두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급등이 났을 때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최소 하루 한 종목씩의 수익은 매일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죠. 물론 백 퍼센트 모든 종목들이 수익이 발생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절 라인도 분명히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최근 전적만 보면 백 퍼센트 매일 수익이 발생하고 있고 그만큼 확실한 종목들만 공유해 드린다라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수익만 챙겨간다고 되는 게 아니라 제가 왜 one pick 종목으로 공유를 해드렸는지 종목별 재료에 대한 지속성이나 매집 여부를 반드시 체크를 해봐야 합니다. 단발성 재료가 아니라 꾸준하게 주가 상승을 만들어낼 재료를 지니고 있고 기술적으로도 타점이 잡혔다면 오늘의 one pick 종목 더즌, 에스케이에이아이 좋은 사람들처럼 수익은 확실하다라는 거죠. 물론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one pick 채널에 들어오시는 건 여러분들의 자유로운 선택입니다. 선택은 자유입니다만 이렇게 확실한 종목들로 매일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 정말 여러분들의 수익이 간절하고 또 성공 투자를 위해서 돈을 벌고 싶다면 무조건 들어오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일단 들어오셔서 하루 이틀이라도 여러분들 두 눈으로 직접 지켜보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정말 확실하다 느껴진다면 그때 가서 백만 원이던 삼백만 원이던 소액부터라도 조금씩 매매를 시작하셔도 여러분들이 매일 이렇게 수익을 쉽게 챙겨가시는 건 충분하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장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요, 하늘에서 돈벼락이 내려도 그냥 무시하고 지나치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도 육백 명에 가까운 분들이 참여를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 여러분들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원픽 텔레그램 채널 꼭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최소한 돈벼락까지는 아니어도 돈다발은 챙겨 가셔야죠. 자, 그럼 채널 입장은 어떻게 하냐? 딱 오 초면 입장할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이렇게 링크가 하나 있는데요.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이벤트 신청만 해주시면 누구나 무료로 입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지금 바로 미리미리 입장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모두 무료로 진행되는 컨텐츠고요. 대신 여러분들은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 저와 함께 수익으로 계좌를 가득 채워가자는 의미를 담아 이렇게 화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지금 국내 로봇 시장에 다시 한번 움직이고 있습니다. 특히 휴머노이드 로봇이 주목을 다시 받고 있는 건데, 원래 휴머노이드 로봇은요, 미국과 중국이 주도를 하고 있죠. 그리고 우리나라 기업도 새로운 성장 기회를 모색하고 있다는 겁니다. 현재 주목받고 있는 것은 피지컬 에이아이예요. 여러분들, 물리적인 것에 인공지능을 결합한 것으로 휴머노이드 로봇이 그 대표적인 예죠. 글로벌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 규모는 올해 십팔억 달러에서 자, 칠십칠억 달러까지 성장할 전망입니다. 특히 북미 시장의 규모가 굉장히 큰 시장이죠. 그런 상황에서 후발주자인 우리나라 기업들도 이딴 투자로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에 합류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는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경영권을 확보하면서 시장에 진출을 했고요. 그리고 엘지전자도 가정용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나라 정부도 나서고 있죠. 에이아이 백조 펀드 조성에 따른 로보틱스 산업의 수혜가 예상되는 만큼 앞으로 로봇주들의 흥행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누가 있다? 바로 로보티즈가 있다라는 겁니다. 앞으로 로보티즈에 주목을 해야 되는 이유는, 자, 그 중심에 엘지가 있거든요. 왜냐? 엘지전자는 이천십칠 년도에 로보티즈에 구십억을 투자했습니다. 이 투자로 로보티즈의 이 대 주주로 올라섰고요. 그런데 이번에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의 백영훈 엘지 에이아이 연구원장을 지명했죠. 이 영향 때문에 엘지 로봇주 중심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엘지전자가 이 대 주주로 있는 로보티즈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엘지가 내달 엑사원 사 점 영 등 신규 에이아이 모델을 대거 공개한다라고 하죠. 당연히 이 부분에 있어서 로보티즈와의 연결고리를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거고, 더 중요한 건 엘지의 백영훈 에이아이 연구원장이 엑사원의 개발을 주도했던 그 에이아이 전문가라는 거예요.
이에 따른 시너지 효과라든가 수혜를 기대하고 로보티즈에 접근을 해야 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더 올라간다라고 하면 지금 당장 매수해도 되는 거 아닌가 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저는 조금 더 기다려야 된다라고 봅니다. 어디까지요? 자, 이 라인까지 칠만 원 약간의 아래 부분까지 눌리는 그 시점이 중요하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왜냐? 자, 이 공간에서 이 상단 박스권을 돌파하고 시세가 나와줬죠. 그리고 나서 하락하는 그런 모습인데, 자, 이렇게까지 하락을 했다라고 하면은 단발적으로 차익이 일부 나왔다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 길게 보면은 이 칠만 원 조금 아래 되는 육만 원 후반대까지 눌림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때가 적정 구간이다. 중요한 건 당연히 이 구간에서 자, 하락 후에 좀 어느 정도 주가를 잡아주는 그런 모션이 보여줘야 우리가 확실하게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타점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일단은 결론적으로 로보티즈 여기서 더 뚫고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다만 바로 치고 가는 것이 아니라 한 차례 더 눌림이 나온 이후에 반등으로 추세를 만들어 갈 거라는 거고, 그만큼 지금 뭐 기관과 외인의 수급도 꾸준히 들어오고 있고 거래량도 받쳐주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눌림 구간, 자, 추가 조정 구간에서 우리가 공략을 하고, 그리고 급등이 나오면서 한 구만 원대까지 목표를 잡고 대응을 하면 충분한 수익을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백 퍼센트 무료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화면에 띄워드린 이 텔레그램 채널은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원픽 채널인데, 이 채널에서 매일 아침마다 최소 한 개에서 최대 세 개까지 당일 급등 확률이 굉장히 높은 원픽 종목들을 추천해드리고 있죠. 오늘은 어떤 종목을 추천드렸습니까? 유월 이십사일 날짜 확인되시죠? 자, 첫 번째 종목 더즌 추천을 드렸고요. 그리고 에스케이에이아이, 마지막으로 좋은 사람들까지 이렇게 총 세 종목을 원픽 종목으로 추천해드렸습니다. 첫 번째 원픽 종목 더즌 장중에 십오 퍼센트 넘게 급등이 나왔고요. 그리고 에스케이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좋은 사람들 역시나 이십사 퍼센트 가까이 불기둥을 확실하게 쏘아 올리면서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최소 십오 퍼센트, 크게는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이 나왔는데 여기서 십 퍼센트 수익 먹는 거 절대 어렵지 않죠. 최근 승률만 놓고 보면 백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육백 명에 가까운 분들이 참여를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정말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신다면 당연히 입장을 하셔야겠죠. 최소한 돈벼락까지는 아니어도 돈다발 정도는 챙겨 가셔야죠. 자, 그럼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원픽 채널 어떻게 입장할 수 있냐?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링크가 하나 확인되실 겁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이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링크를 통해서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원픽 채널 미리미리 입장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모두 무료로 제공되는 이벤트성 컨텐츠고요. 여러분들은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만 확실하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전혀 어렵지 않죠? 자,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원픽 채널에 최대한 많은 분들이 입장을 하셔서 소소하게라도 매일 수익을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저와 함께 수익으로 계좌를 가득 채워가자는 의미를 담아 화이팅이라고 이렇게 댓글 하나씩 남겨주시기 바랍니다.